임마누엘 천일작정 영적강화 372회 누가 아버지의 뜻을 따랐는가? 10월 4일 금요일 찬송가 204장.
무지 찔리는 찬송이 나왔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아멘.
아멘.
마태복음 21장 28절로 32절.
아멘.
그러나 너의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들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아멘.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아버지.
누가 아버지의 뜻을 따랐는가? 어떤 아버지가 두 아들에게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라고 시켰습니다. 첫째 아들은 가겠다고 대답했지만 결국 가지 않았고, 둘째 아들은 처음에는 싫다고 했지만 뉘우치고 포도원에 가서 일했습니다. 둘 중 아버지의 뜻을 따른 아들이 누구인지를 묻는 예수님께 사람들은 둘째 아들이라고 답했습니다. 철석같이 약속했던 첫째 아들은 왜 포도원에 가지 않았을까요? 여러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갑자기 급한 사정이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어디가 아팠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다가 잊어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는 결국 아버지의 뜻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둘째 아들입니다. 무슨 까닭인지 둘째 아들은 처음에는 싫다고 거절했습니다. 거절합니다. 요즘에도 아버지 말씀에 야멸차게 싫다고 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지 않습니까? 고대 사회에서도 아버지 명령을 거절하는 것은 정말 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큰 벌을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차라리 침묵해서 그 순간을 모면하거나 첫째 아들처럼 간다고 대답한 후 핑계를 대고 나타나지 않는 편이 더 좋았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 대한 감정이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둘째 아들을 세리들에 비유하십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들에게 말한다. 세리와 창녀들이 오히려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아버지,
당시 세리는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이었지만 선뜻 선택하기 힘들었습니다. 사람들의 조롱과 비웃음을 평생 안고 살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세리를 자칭한 사람들은 평범하게 일해서는 먹고 살기 힘든 이들, 하나님을 원망하며 희망 없이 살던 이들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세례 요한이 나타나 예수님께서 죄를 용서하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실 것이라고 전했을 때 아버지의 뜻을 따라 포도원에 가서 일한 둘째 아들처럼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원망과 미움을 버리고 돌이켜 겸손히 하나님을 섬기는 이들입니다.
아버지,
미움과 원망을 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원망과 미움, 불평, 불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용서해 주옵소서.
아멘,
뉘우치고 순종한 둘째 아들처럼 언제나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 칭찬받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예배 다 드렸습니다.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겠습니다.
아멘.
경장님, 감사합니다.
아멘.